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신축급 축사 매물로 한우와 염소 사육으로 허가가 되어 있으며 현재는 염소만 사육을 하고 있는 축사입니다. 현재 이곳은 충북 제천시 금성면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축사는 의외로 매물이 참 귀한데요. 예전과 달리 요즘에는 축사 자체가 허가받기가 매우 까다롭다 보니까 오래된 매물이 아니면 찾기가 어려운 편입니다. 이번 매물은 신축으로 지어놓은 축사 매물인데요. 시설도 살펴보면은 최신 시스템으로 설비를 해놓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주변 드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은 저 멀리 진입 도로부터 들어오는 입구까지 주변으로 민가, 주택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민가가 없다 보니까 민원 발생 없이 운영이 수월하다는 장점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사 매물은 대부분 교통 편의가 좋지 않은 편인데요. 이번 매물은 교통 편의성이 매우 좋습니다. 여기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남제천 IC가 가까이 있어서 고속도로가 멀지 않다 보니까 축사 운영이 보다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한 농장에서 염소 도축장까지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농장에서부터 한우 경매 및 염소 경매장까지도 차량 7분 거리로 매우 가깝습니다. 이번 매물의 토지 면적은 총 2391평입니다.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축사는 크게 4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사육시설이 4개 동이 있고요. 퇴비사가 2동, 퇴비 저장시설이 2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축사의 합산 건평은 445평입니다. 그리고 입구 쪽으로 살펴보면은 휴게실 및 욕실까지 갖춰진 관리사가 한 동이 있습니다. 관리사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와서 보면은 간단히 이렇게 화장실, 욕실이 있습니다. 땀 흘리고 샤워할 수 있는 욕실이 있고요. 들어와서 보면은 이렇게 관리사 쉼터가 있습니다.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주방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CCTV가 있습니다. 현재 축사의 장점은요, 최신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카메라의 확대와 이동이 가능한 고급 CCTV를 통해서 축사 관리가 가능합니다. 관찰용 2대와 고정형 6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매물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이번 축사 매물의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축사 입구에 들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와서 보면은 바로 오른쪽에 관리사가 있습니다. 농막처럼 내부 쉼터가 있고요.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욕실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나와서 보면은 지하수 시설이 보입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여기에는 사료 저장 벌크통, 사료 빈이 있습니다. 앞에 3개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1개가 더 있는데 이를 포함하면 총 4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축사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사료 자동 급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자동 급수통도 있고요. 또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축사가 있는데 축사는 총 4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축사는 1개 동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축사 2개 동을 연이어 붙여놓은 구조입니다. 지금 보는 부분 축사 1동이고요. 여기에서부터는 축사 2동 부분이 시작이 됩니다. 축사 제일 안쪽까지 들어와서 살펴보면은 여기는 퇴비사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퇴비 저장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살펴보면은 바람막이용 자동 커튼 시설도 갖추고 있고요. 여기 측면에도 바람막이용 자동 커튼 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축사 전체적으로 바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축사 아래 바닥을 보면은 바닥 시멘트 포장이 모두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포장이 다 되어 있다 보니까 축사 관리 및 운영이 한결 쉬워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면은 여기 세 번째 축사가 있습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자동 시스템이 모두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네 번째 축사를 보겠습니다. 뒤로 보면은 사료 벌크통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퇴비 저장시설 및 퇴비사가 있고요. 자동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축사는 모두 살펴봤는데요. 참고로 여기에다가 태양광 허가까지 완료를 받아 놓았습니다. 인접한 지주와 전주 설치 관련하여 협의 중에 있고요. 만약에 태양광 설치까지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관련된 내용도 자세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축사시설물 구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 매매 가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축사 매물이 토지 면적 2391평과 최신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 총 건평 445평의 축사 건물, 그리고 관리사 등을 모두 포함하여 매매 가격은 9억 5천만 원입니다. 참고로 여기에다가 농장을 매입하시면은 농장 운영에 필수적인 장비도 함께 드립니다. 먼저 19년식 코벨코 포크레인 한 대를 드릴 예정입니다. 바가지 4종 세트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어서 농장의 전반적인 운영에 도움이 되는 장비이고요. 그리고 22년식 포터2도 드립니다. 축산 차량으로 등록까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축사 허가 받기가 정말 쉽지 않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고려해 보면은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쉽지 않은 행정 절차를 모두 처리해서 축사 허가를 득한 매물이란 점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참고로 농장을 보실 분은 방문 전에 꼭 사전 연락을 주시고 예약 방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현재 400두 이상의 염소를 사육하고 있으므로 방역 문제 때문에 사전 진출입 통보를 해야 된다는 점 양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충북 제천시에 소재한 축사 매물이었습니다. 한우와 염소를 키울 수 있는 축사 매물이고요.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토지 전원주택, 펜션, 캠핑장 등 모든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